김좌진과 청산리 전투 수적 열세 속 대승의 신화. 천구백십 년 조선은 일본 제국의 나라를 빼앗겼습니다. 하지만 모든 국민이 절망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독립운동가들은 만주로 망명하여 무장 독립운동의 불씨를 살려갔고 그중 중심에 있던 인물이 바로 김좌진 장군입니다. 천팔백팔십구 년 충청남도 홍성 출생. 일찍부터 애국계몽운동에 참여. 천구백십구 년 삼일운동 이후 만주로 건너가 북로군정서를 조직. 병사들의 무장, 훈련, 사기 모두를 끌어올리며 진정한 장군으로 성장. 그는 단순한 군인이 아니라 민족의 지도자였습니다. 천구백이십 년 시월 일본군 일만 명이 독립군을 토벌하겠다며 만주 지역으로 쳐들어왔습니다. 이에 맞선 독립군은 고작 수백에서 수천 명. 그러나 지형을 이용한 유격전, 그리고 사전에 철저히 준비한 함정 덕분에 독립군은 오히려 일본군을 함정에 몰아넣습니다. 일본군 전사자 약 천이백여 명, 독립군 피해는 소수에 불과. 김좌진 부대는 백운평 전투 등에서 결정적 타격을 가하며 승기를 잡음. 이후 일본군은 보복작전 경신참변을 감행할 만큼 충격에 빠짐. 이 전투는 단순한 전투가 아니라 한민족의 저항 의지와 전략 전술의 승리였습니다. 수적 열세에도 불구하고 승리한 극적인 전투. 김좌진은 지휘관의 리더십, 민족정신의 상징으로 각인. 대한민국 항일 무장투쟁의 정점으로 기록. 지금도 청산리의 김좌진 하면 독립의지를 대표하는 이름으로 기억됨. 김좌진은 이후 천구백삼십 년대까지 무장 독립운동의 중심인물로 기억되며 그의 후손 중에는 유명한 인권운동가 김을동, 가수 김구라의 아들 김동현도 있어 관심을 모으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무엇보다 그는 조국을 되찾겠다는 간절한 의지의 상징으로 지금까지도 우리 역사 속에 살아 숨쉬고 있습니다. 청산리 전투는 우리가 단결하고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다면 어떤 절망도 이겨낼 수 있음을 보여준 역사입니다. 백마탄 장군 김좌진의 전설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고 역사에 대해서 계속 알아봐요.